찬송가 삼백이십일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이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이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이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어 주님께로 나왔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하나님이 통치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 예배 중심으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 걸어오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어느 방향으로 나아가야 될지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민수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여호와께서 갑자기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르시되 너희 세 사람은 회막으로 나아오라 하시니 그 세 사람이 나아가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부터 강림하사 장막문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시는지라. 그 두 사람이 나아가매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 알리기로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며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여호와께서 그들을 향하여 진노하시고 떠나시매
구름이 미리암은 나병에 걸려 눈과 같더라. 아론이 미리암을 본즉 나병에 걸렸는지라.
아론이 이에 모세에게 이르되 슬프도다 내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으나 청하건대 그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그가 살이 반이나 썩어 모태로부터 죽어서 나온 자같이 되지 않게 하소서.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의 아버지가 그의 얼굴에 침을 뱉었을지라도 그가 이레 동안 부끄러워하지 않겠느냐. 그런즉 그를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가두고 그 후에 들어오게 할지니라 하시니
이에 미리암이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갇혀 있었고 백성은 그를 다시 들어오게 하기까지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그 후에 백성이 하세롯을 떠나 바란 광야에 진을 친지라.
아멘. 우리 앞뒤 옆에 인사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비전은 우리로부터 시작됩니다. 아, 여러분 혹시 살면서 그 이런 기분 느껴보신 적 있나요? 아, 분명히 내가 먼저 했고 내가 더 고생했는데 아, 정작 그 사람들의 박수와 주목은 엉뚱한 사람에게 쏟아질 때에 기분이 어떤가요?
우리 그런 기분 경험한 적이 있죠. 아, 오랜 시간 우정을 쌓아온 친구가 나보다 먼저 승진하거나 같이 신앙생활하는 집사님이 나보다 더 큰 은혜를 받은 것처럼 보일 때 아, 우리는 마음 한구석에 아주 묘한 감정이 싹틀 때가 있습니다. 아, 물론 처음에는 이제 축하해라고 말합니다. 아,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묘한 감정이 더 커질 때가 있고 그 사람의 작은 실수 하나가 크게 보일 때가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마음속에 이런 마음을 품기도 해요. 아, 사람들은 다 칭찬하고 저 사람을 좋게 평가하는데, 아유, 내가 그 사람보다 내가 더 친한데 사람들이 저 사람 진짜 모습을 몰라서 그래. 사실 알고 보면 저 사람 별거 없는데. 이런 마음, 은근슬쩍 그 사람이 흠집을 내고 싶은 그런 마음, 아, 우리는 그것을 질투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비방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아, 우리는 소중한 관계 가운데에서 왜 이러한 묘한 감정들과 갈등을 겪게 될까요? 왜 그럴까요? 아, 그것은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의 주권에 맞춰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서열에 머물러 있을 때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상대방을 깎아내리면 내가 올라갈 것 같은 착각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상대방의 어떠한 명백한 잘못이나 약점이 발견이 되면 그것을 정의라는 이름으로 포장을 해서 그를 비방할 때가 있어요. 나는 틀린 걸 말한 게 아니야. 나는 사실을 말했을 뿐이야. 스스로 정당화하는 거죠. 그러나 비방의 끝은요, 언제나 허무합니다. 상대방도 상처를 입지만 비방하는 내 영혼이 가장 먼저 병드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돼요. 오늘 민수기 십이 장 말씀 가운데에는 이러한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스라엘의 최고의 리더십 그 그룹들이 나옵니다. 한 집안의 남매였던 미리암, 아론, 그리고 모세, 이 세 사람의 갈등이 나오죠. 모세의 누나이자 여선지자였던 미리암이 동생 모세를 비방하기 시작한 겁니다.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가 구스 여자를 맞이한 것으로, 아내로 맞이한 것으로 그 일을 가지고 비난을 하죠. 겉으로 봤을 때에는 도덕적인 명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속마음은 조금 달라요. 우리 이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네. 어, 결국에 보면 권위와 인기에 대한 시기심이 문제 제기의 핵심이었음을 우리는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에 대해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여러분, 우리가 은밀하게 내뱉는 어떤 비방의 말, 정의로 포장된 어떠한 험담 같은 것들을요, 하나님이 어떻게 듣고 계세요? 실시간으로 듣고 계신다는 거예요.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에 대해 모세의 반응이 어때요? 삼 절에 보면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하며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수많은 비방이 쏟아질 때요, 모세는 맞서 싸우지 않습니다. 온유함은 힘이 없어서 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모든 판단을 맡기는 훈련된 강력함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직접 개입하십니다. 즉시 세 사람을 불러내세요. 그리고 미리암에게 나병이 발병하게 하십니다. 왜 미리암이었을까? 아마도 그녀가 이 비방을 주도했기 때문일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세우신 질서를 비방으로 흔드는 것, 그것은 영적인 나병만큼이나 아주 위중한 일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여기서 발견하는 핵심의 원리는 이거예요. 비방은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에 대한 도전이고, 온유함은 하나님이 일하시게 하는 유일한 통로다라는 겁니다. 미리암이 모세를 깎아내리려 할 때에 하나님이 모세를 높여주시는 거예요. 모세가 입을 닫고 엎드릴 때에 하나님이 직접 그를 변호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주변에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모세와 같은 사람이 있습니까? 혹시 내 공로를 가로챌 것 같은 그 누군가 때문에 밤잠 설칠 때가 있으십니까? 여러분, 간절히 소망하는 건 비방의 입술을 열기 전에 오늘 말씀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하나님이 듣고 계세요. 여러분, 우리의 억울함은 하나님이 들으시고요, 우리의 비방도 하나님이 듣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비방하는 자가 아니라 기도하는 자로 살아야 되는 줄을 믿습니다. 미리암이 나병에 걸렸을 때에 모세는 그를 비방하지 않습니다. 민수기 십이 장 십삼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주옵소서. 아멘. 오히려 모세는요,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주옵소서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이것이 온유한 자의 능력인 거죠. 나를 비방하던 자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할 때에 비로소 나병 같은 미움이 떠나가게 되고 공동체는 다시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행진을 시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오늘 하루 누군가의 단점이 보일 수 있어요.
그리고 그것을 입 밖으로 내어 비방하고 싶은 마음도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누군가의 단점이 보일 때 그것을 입 밖으로 내어 비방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대신 그 자리를 기도로 채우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입을 닫을 때 하나님이 나를 위해 말씀하기 시작하시고요. 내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때 하나님이 나를 위해 일하기 시작하시는 거죠. 온유함의 옷을 입고 승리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하게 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하게 하셔야 돼요. 우리가 하려고 할 때가 많아요. 우리가 무언가 해결하려고 할 때가 많아요. 어떠한 명분을 가지고 남을 비방하려고 할 때 시기하고 질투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내가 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셔야 돼요. 특히나 이 교회라는 공동체는 더 그렇습니다. 교회라는 공동체는요, 누군가를 비방하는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왜요? 세상과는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이곳은 하나님이 운영하시는 곳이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곳이고 하나님이 머리 되시는 곳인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방의 입술을 닫고 오히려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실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 가운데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하나님, 혹시나 우리가 시기와 질투와 비방의 그러한 유혹들을 우리가 받게 될 때에 하나님, 오히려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들을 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모세와 같이 억울한 일을 당할지라도 비방을 당할지라도 오히려 그들 상대를 위해서 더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오히려 그들의 치유와 그들의 회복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갈 때 이 모든 것들을 정리해 나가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이 새벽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은혜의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때로는 시기와 질투와 비방의 유혹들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간절히 소망하는 건 시기와 질투와 비방의 독을 제거하여 주옵소서. 내 의를 증명하기 위해서 타인을 깎아내렸던 어리석음이 있다라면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보고 듣고 계신다라는 사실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세와 같은 온유함을 우리에게 주셔서 억울함 앞에서도 입을 닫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맡기게 하여 주시고 나를 힘들게 하는 이들을 위해 오히려 진심으로 축복하며 기도하는 넉넉한 하나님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질병 가운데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관절과 손가락과 발가락과 고관절과 허리와 심장과 폐와 간과 눈과 귀와 머리와 피부와 색소침착증을 하나님이 만져주시고 갈색세포종과 우울증과 공황장애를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백혈병과 림프종과 갑상선암과 유방암과 침샘암과 육종암을 만져주시고 치유의 능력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으로 치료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니 모든 질병들은 치료될지어다, 치료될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니 모든 암세포들은 흔적도 없이 사라질지어다, 흔적도 없이 사라질지어다. 후유증이 없게 하여 주시고 치료의 모든 과정을 통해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천 번째 예물 봉헌합니다. 저희 가정에서 봉헌합니다. 강석범 장로님, 송현숙 권사님, 김영동 장로님, 이민영 권사님, 성령 하나님 박진을 새롭게 변화시켜 주옵소서. 박인평 권사님, 김인순 권사님, 이용복 장로님, 조금영 권사님, 하나님 아버지여 신앙과 예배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김명준 집사님, 주님 영혼을 불쌍히 여기사 구원하여 주옵소서. 서상옥 예물 봉헌합니다. 소원 담아드린 대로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질병이 치료되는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영혼이 구원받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이 앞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이 임마누엘로 동행하여 주옵소서. 온라인으로 예물 봉헌합니다. 그 삶의 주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하나님 은혜 가운데 날마다 믿음의 간직거리가 주렁주렁 열매 맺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가지고 수고하는 손길들 하늘의 계산법으로 갚아주시고 나라 민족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대통령과 이성들이 공의를 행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고 돕는 손길을 붙여주시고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오직 하나님의 공의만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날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통치하여 주셔서 오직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형상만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비전을 심고 꽃피우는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백사십사만 영혼 가운데 우리가 일 퍼센트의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소금과 빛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며 나아갈 때에 이 대전 땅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은혜가 더욱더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시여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님 오늘도 은혜의 자리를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온전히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자로나 우러나 치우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악한 모양이라도 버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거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나아가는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옵소서. 하나님만 바라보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권능의 능력으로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좌정하여 주셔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질병 가운데 있는 자들 찾아가셔서 치료하여 주시고 하나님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는 자들 하나님 묶인 것들을 풀어주시고 하나님 막힌 것들을 뚫어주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인도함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 예배 중심으로 승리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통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향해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속해 지도자 교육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저희 교회 리더십들이 하나님 말씀 안에 온전히 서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님 안에서 하나가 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는 하나님 믿음의 터닝포인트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옵소서. 거룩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믿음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인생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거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